우리 가위바위보 해갖고, 자, 이기는 사람이 한 발짝씩 앞서가기.
어. 반칙하기 없기.
아니, 당연하지.
알았어요.
자, 아이고, 껑 봐라, 이씨. <laughs> 껑이 난리 났다. 자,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내가 이겼죠?
<laughs> 당연히 이겼죠. 내가 이겼어. 아니, 당연히 두 발짝 갔어요, 여보.
아, 예, 그래요?
두 발짝 갔어요. 얘를 반칙하지 마세요.
알았어요. 여기서 한 발짝. 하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,
한 발.
그런 게 있어.
왜 발짝 되는 건 규칙이 없잖아요.
나는 그러면 다음에 저만큼 가보네. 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<laughs> 한 방으로 막.
아, 내가 손해인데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자, 산행을 또 한번 해봅시다. 산이 끝났다. 껑이 울고. 하, 저 나무 사이로 보이는 하늘 한 보이소. 저 해도 한 보이소. 저 해가 오, 나무 사이로 쫙 들어오잖아요. 얘. 와, 얘는 좀 우거졌다. 산 많이 우거졌네. 와, 여보, 짠대 봐, 짠대.
짠데.
어, 짠대.
어머나.
자, 짠대가 보입니다. 짠대가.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자요, 세잎잔대. 요게 세잎잔대거든요. 자, 요거는 톱잔대. 세잎잔대 바로 옆에 톱잔대. 그 다음에 바로 한 발짝도 안 가서 딱 삼십 센티미터 가면은 요게 둥근잎 잔대. 요게 둥근잎 잔대. 자, 그 옆에 바로 요 한 뼘이잖아요. 한 뼘, 딱 한 뼘. 여기도 짠대가 또 있습니다. 어, 이거는 짠대가 아니고 도라지, 도래, 도래. 이건 도라지, 산도라지. 이야, 끝났습니다. 그죠? 그 바로 또 한, 한 뼘 옆에 또 있습니다. 또 짠대. 자, 거기서 조금 십오 센티미터 짠대. 또 거기서 조금 요 가면은 또 짠대. 왜 누가 저거 누가 잔대? 아무도 안 자. 근데 여기는 다 자고 있어요. 다 잔대. 모두 잔대. 또 거기서 요만큼 여기 또 톱잔대. 톱잔대 있지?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 또 있네요.
요 있죠? 바로 그 사이에 또 짠대가 있어요. 여기 짠대. 와우, 짠대. 또 옆에 얘 또 짠대 있네요, 여기. 와우, 대박입니다, 대박. 이야, 이 짠대는 진짜 크다. 이거는 한 몇 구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구. 오구 짠대면은 이거는 몇십 년 묵었어요. 이야, 좋죠? 또 이것도 있어요. 한번 봐요. 이거는, 이야, 이 짠대, 이 짠대도 상당히 묵은 거예요. 이거는, 이것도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거는 육구. 육구 짠대. 이야, 이런 거는 연도가 몇십 년 됐어요. 이것도 있어요. 이거 한번 봐봐요. 이것도 짠대가 에, 하나, 둘, 셋, 넷, 사구, 사구 짠대. 이런 거는 전부 다 몇십 년 넘은 거예요. 이야, 대박이죠? 하도 많아서 얘 잘못하면 다 밟아요. 얘 한번 보세요. 다 잔대잖아요. 다 잔대. 잔대가 많다고 영상을 올리시는 분도 아마 이 정도 잔대는 못 보셨을 겁니다. 엄청난 잔대. 하, 우리 가족 모두가 잔대. 아니지. 야들이 모두 그냥 잔대요. 자, 잔대, 짠대. 히히, 대박입니다, 대박. 요 얼마나 요, 요 이제 한 가지는 놔두고 한, 한 줄기만 뜯어 갈게요. 아이고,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, 여보.
됐어, 이 정도면 충분해. 우리 둘이 먹을 만큼.
예, 아이고, 많잖아요. 예. 한번 보세요.
실컷 먹겠다, 이 정도면. 응?
맞아. 그런데 이거는요, 조금만 뜯었어요. 다 안 뜯었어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요게 취나물, 요게 산취, 요게 잔대순입니다. 요게 잔대순. 요것을 자, 얼마나 맛있게요. 그래가지고 자, 집에서 삼겹 수육을 요렇게 준비해 왔어요. 원래 잔대순을 잔대가 백 가지 독을 해독한다 하잖아요. 근데 요 돼지고기도 지금 현재 미세먼지가 되게 많잖아요. 미세먼지하고 이 미세먼지 속에 섞여 있는 또한 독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잔대순을 드실 때는 요렇게 삼겹 수육 딱 먹으면은 음, 음, 음. 와, 오늘은 짠대순을, 짠대군락지를 만나가지고 그 맛있는 짠대순을 뜯어서 삼겹살 수육을 했어. 된장을 발라서 여기서 점심을 먹고 또 한번 산행을 계속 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시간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고 산행을 계속 하도록 할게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새우를 좀 더 가져올 걸 그랬나? 새우를 좀 더 가져올 걸 그랬나?
음.